여기 보시면 주방 싱크대 배수구에서 보글보글 끓어 넘치고 있습니다. 평소 주방 배수구 청소 때문에 힘드셨나요? 한번 신경 쓰지 않으면 장마철에는 고약한 냄새가 집 전체에 퍼지게 됩니다. 손 안 대고 정말 깨끗하게 배수구 청소하는 방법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추가로 고약한 냄새를 완벽하게 차단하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나와 끝까지 보시고 평생 활용해보세요. 냄새가 싹 없어집니다. 준비물은 과탄산소다, 주방세제, 랩, 비닐입니다. 시작 전 환기는 꼭 시켜주세요. 먼저 팔십 도 뜨거운 물을 일 차로 부어줍니다. 그리고 과탄산소다를 가운데 호스 구멍에 반컵 부어주세요. 잘 들어가지 않으면 페트병을 잘라 정확히 넣어주세요. 여기를 청소하는 이유는 싱크대 아래쪽 호스를 보시면 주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주름 사이사이에 음식물 기름과 찌꺼기들이 쌓여 고약한 냄새를 만듭니다. 이제 과탄산소다를 전체적으로 종이컵 한 컵 정도 부어주세요. 거름망도 올려준 뒤 한 번 더 주방세제와 함께 부어주세요. 이제 다시 팔십 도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. 이제 거품이 올라온다면 싱크대 마개로 덮은 뒤 비닐을 올리고 물을 뿌려주세요. 그리고 빈틈없게 랩을 씌워주세요. 추가로 내부 압력을 더 만들기 위해 아이스팩이 있다면 올려주세요. 옆 틈도 똑같이 막아줍니다. 이제 이십 분 뒤 확인해주세요. 찌든 때들이 있던 배수구가 새 것처럼 금방 깔끔해졌습니다. 마지막은 칫솔로 한번 닦아주세요. 칫솔이 잘 닿지 않으면 라이터로 구부려주세요. 이제 가까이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뽀득뽀득 소리가 납니다. 들리시나요? 추가로 이렇게 청소를 해도 냄새 때문에 걱정이시라면 풍선과 페트병으로 완벽하게 냄새를 차단해보세요. 풍선 아래를 자른 뒤 페트병에 결합해주세요. 그리고 주방 호스 시작 부분에 끼워줍니다. 고무를 통해 물을 흘려보내면 자동으로 고무가 붙어 냄새를 차단하는 원리입니다. 주방 호스에는 이중턱이 있다면 안전하게 빠지지 않고 한 겹으로 되어 있다면 빠질 수도 있어 주의해주세요. 앞으로 싱크대 배수구와 하수구 냄새가 심하다면 꼭 활용해보세요. 정말 만족합니다. 구독을 눌러주시면 똑똑한 생활 팁들을 매주 열 개 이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놓치지 마세요.
시크릿룸.